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일 절로 구 절 읽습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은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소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음, 하나님 앞에 보여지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그 행태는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을 통해서 연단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연단의 목적은 간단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셨어요. 물론 광야의 시간은 그렇게 좋은 행복한 시간은 아니었을 거예요. 시련과 환난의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그런 환난은 인내를 만들어내는 것이고, 인내는 연단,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소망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소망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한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궁극적인 소망이 되어야 하겠죠. 그렇다면 반드시 환난과 인내와 연단의 과정을 지나야 돼요. 이것을 지나지 않으면 결코 소망에 이를 수 없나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소망이 없네요. 소망이 없어. 이게 참 안타까운 것입니다. 즉 소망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의 문제겠죠. 이 땅에 두고 있으니까 인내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을 붙들고 있는 게 뭐냐? 인내, 인내. 인내 과정을 하나님이 거치게 하시기 위해서 연단을 허용하시는 것이고, 그러니까 인내는 연단의 과정을 거치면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아주 순수하게 만드는 거예요. 보니까 없잖아요, 이 백성들. 우리가 시련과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야 돼요. 이 사십 년의 세월이 참 허무하지 않습니까? <laughs> 허무해요. 광야에서 크고 생활하면서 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다니. 가나안의 땅에 행진할 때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의 공격이 있었네요. 몇 사람이 포로로 잡히게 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곧 가나안 땅, 가나안족 사람이란 말이에요. 아랏 왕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싸움이 지금 이제 시작된 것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공격해 오네요. 싸움이 시작됐다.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을 방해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이라고 봐야죠. 이게 시작이 된 겁니다. 가나안 땅의 약속, 이것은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죠. 전쟁을 통해서 승리할 때 얻어지는 겁니다. 잊지 말아야 돼요. 전쟁입니다. 이 싸움에서 이겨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천국을 향해 가는 성도의 삶의 여정도 마찬가지. 많은 대적들을 만나게 됩니다. 반대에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영적 싸움은 불가피한 것입니다. 피할 수가 없어요. 싸우지 않고 편안하게 가는 방법은 없나? 없습니다. 여기 싸우지 않고 편안하게 가는 길이 있도다. 거기에 속으면 안 돼요. 길은 결국 지옥으로 가는 길이에요. 잘 아시죠? 천국으로 가는 길은 싸움에서 승리하며 가는 길입니다. 핍박도 있고 반대도 있고 유혹도 있어요. 사단이 다양한 방법으로, 사단의 목적은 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중단, 뒤로 돌아. 이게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그만해, 그만하면 됐어. 뒤로 돌아. 가나안 땅을 향해서 전진하지 못하게 하는 게 사탄의 역사라는 걸 잘 아시지요? 이건 모르면 안 되지요. 두렵게 하는 거고요. 뭐 간단해요. 사탄의 역사는 바로 이게 중단인데 두렵게 만들고 실망하게 만드는 거죠. 낙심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원망 불평이 쏟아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귀 승리, 감사 찬양, 믿음 순종, 강하고 담대함으로 할렐루야. 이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뭐 간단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탄의 유혹에 다 걸리죠. 사탄의 방해에 부딪히는 거예요. 아랏 왕이 공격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갔다. 가나안 땅에서 영적 싸움의 승리를 이뤄가야 할 백성들, 지금 광야에서의 삶이 만족스럽지 못하고 마음이 굉장히 불편한 상태인데 이런 일까지 벌어졌으니까 쉽게 낙심할 수가 있을 텐데 말이죠. 이 절에 그들은 어떻게 반응했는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서원하고 기도함, 기도하였다 그랬네요. 모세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이스라엘. 그들이 서원했어요. 하나님, 저들을 우리 손에 붙이시면 우리가 저들을 완전히 진멸하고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했네요. 참 잘한 일이에요. 이런 공격이 있을 때 뭐 두려워하거나 낙심할 필요 없고 마음을 같이 하는 게 중요해요. 이스라엘이 그랬어요. 이스라엘 전체가 모세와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였더라. 하나님은 우리의 손에 붙여주시면 우리가 싸워 승리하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대처하는 모습. 에돔을 지날 때는 싸우지 않았죠. 에돔은 왜 싸우, 싸워서는 안 되는 거예요? 형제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있어서 에돔은 형제예요. 형제는 싸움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오직 가나안 족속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한 원수 마귀와 싸우는 거지 형제와 싸우면 안 됩니다. 이거 분명히 알아야 돼요. 싸움이라는 건 대적이 분명해야 돼. 대적이. 누구와 싸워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죠. 그 다음 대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적하면 전진해야 돼요. 우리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많은 방해에 부딪혀요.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우리를 중단하게 하는 일들이 많죠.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절대 중단하면 안 되고 전진해야 돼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대적해야 돼요. 마귀는. 마귀한테 밀리면 결국 주저앉게 되고 져요. 대적해야 이기는 겁니다. 마귀한테 도망다니면 안 돼요. 왜 마귀를 두려워합니까? 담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나가야지. 물러서면 안 돼. 절대 그 자리에서.
그래서는 안 돼요. 첫째는 복종이 중요하겠죠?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그 다음에 마귀를 대적하라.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상태에서는 마귀와 싸워서 못 이기겠죠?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복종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전진이잖아요. 전진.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가야죠. 그게 하나님께 복종하는 일이지. 물러서면 지는 거예요. 마귀가 피하게 해야지 왜 우리가 피합니까? 절대 그래서는 안 되죠. 사탄 마귀는 성도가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고 중단하도록 끊임없이 위협하는 거예요. 두려움을 갖게 하고 낙심. 근데 여기서는 참 대처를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계속 이러한 삶을 유지를 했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문제긴 한데요. 그러니까 삼 절에 이 기도를 하나님 들으셨죠? 삼 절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당연히 이런 기도를, 조, 기도를 좋아하시죠. 하나님께서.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이여 승리하게 하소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이제 응답하셨으니까 내 손에 붙여주시겠다는 약속을 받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으로 전진하는 거죠. 순종, 진멸하고 승리를 얻었다. 이게 언제나 승리의 공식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하시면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전진하며 달려가는 거지. 네, 이게 승리의 법칙입니다. 진멸하고 승리를 얻었습니다. 그곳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하셨, 했다고요? 원래 아랏이었는데 이름이 호르마, 호르마라고 하는 뜻은 파멸, 저주라는 뜻이에요. 왜 그런 이름을 붙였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앞길을 가로막는 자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저주로 파멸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믿음의 선포예요. 선포. 지금 첫 번째 가나안 사람과 싸움이거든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대적하던 아랏 왕이 이렇게 호르마 되었다. 파멸하고 저주를 받았다. 이 이스라엘 가나안 백성 전체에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르마, 호르마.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면 죽는다. 파멸밖에 없을 것이다. 놀라운 믿음의 선포라고요, 이게. 잘했어요. 아주 잘한 겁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확신과 담대함을 가지고. 그런데 문제는 이제 사 절 오 절에서 발생하죠. 승리한 이후에 가나안 땅을 향해서 끊임없이 전진해 가야 되지요. 그런데 에돔 때문에 우회하는 여정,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백성들이. 승리는 잘했는데 가나안 땅으로 계속 갈 줄 알았더니 또 돌아야 되거든요. 우회한다는 건 돌아간다는 건데 진짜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 백성들이 뭐라 그랬어요? 마음이 상했다. 마음이 상했다. 승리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마음이 상하다라고 하는 그 원어의 뜻을 보니까 마음이 짧아졌다, 꺼렸다 된 거예요. 혹은 마음이 좁아졌다, 그런 뜻이네요. 마음이 상한다는 원래 의미가. 그러니까 마음이 짧아졌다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저는 인내로 봤어요. 인내. 인내하는 과정이거든요. 돌아가라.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하고 인내를 가지고 원래 가야 될 곳은 가나안 땅이지만 하나님이 좀 돌아가라고 하면 또 돌아가면서 인내를 해야 되잖아요. 광야 사십 년의 세월은 결국 뭐예요? 인내의 시간이거든요. Paciencia. 그런데 마음이 상했다는 건 인내의 한계에 부딪혔다는 거예요. 참고 참고 참다가 마음이 좁아졌다. 좁았다는 건 근시안이죠. 좁아졌다는 건 근시안. 멀리 봐야 되는데 좁아졌다는 거예요. 마음이 좁아졌다. 우리가 가끔 이런 경험을 하게 되죠. 특히 이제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 모든 생각이 내 뜻대로 움직여지지 않을 때 우리 마음이 좁아져요. 그들은 눈을 들어서 가나안 땅을 봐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승리를 향해 달려갈 것을 바라봐야 되는데 눈이 좁아져가지고 마음이 좁아, 눈앞에 것만 보는 거예요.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근시안, 알았죠? 근시안이요. 앞에 있는 것만 본다. 현실적인 상황만 자꾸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바로 나와잖아요. 마음이 상하니까 어떻게 돼요? 원망, 불평이 쏟아지게 되는 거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기도했고, 또 하나 어떤 마음을 달라고 그랬죠? 넓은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잖아요. 솔로몬. 이거 다른 기도예요. 마음이 넓어져야 돼요. 넓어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나의 능력과 상황을 바라보면 마음이 좁아질 수밖에 없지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마음이 넓어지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은 곧 어떤 일이냐? 우리의 마음을 넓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볼수록 마음이 넓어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이 좁아지는 걸 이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좁아지면 편협하다 그래요. 조그만 일에 괜히 마음이 상해가지고 원망 불평하고 별것도 아닌 일에 넓은 마음을 가져야죠. 시냇물은 시끄러워 소리가 많이 나 졸졸졸졸. 그러나 강은 어때요? 소리가 안 나. 웬만한 거 만나도 뭐 소리가 안 납니다. 도저히 흘러가는 거지. 이게 바로 넓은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겠죠? 뭘 별것도 아닌 일에 그렇게 말이 많아. 시끄럽고. 넓어야죠, 마음이.
자꾸 눈이 좁아지고 눈앞에 있는 걸 바라보려고. 그러니까 원망 불평이 쏟아지는 거예요. 이건 아주 진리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좁아지니까 보세요. 어떤 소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원망하여 이르되, 이건 뭐 아주 단골 메뉴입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원망이 쏟아지고 어찌하여 우리를, 이게 어찌하여, 이거 정말 조심해야 돼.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맨날 죽는 생각만 하고 있어요. 살 생각을 해야지. 안타까운 백성들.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이곳에는 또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없고 없고. 우리의 마음이 지금 막 갑니다. 이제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결정적이다 이거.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를 뭐라 그래요? 하찮은 음식이래. 하찮은 음식이래. 이야, 이거 이제 막 가네요. 이야, 이 사람들 데리고 이거 가나안 땅 가야 되나? 이게 참 하나. 제가 하나님의 입장에서 봐도 참 답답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십 년 연단을 시켰는데 이런 소리를 하냐? 아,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원위치! 딱 싹 delete 시켜버릴 것 같아요. 다시. 안 되겠다, 니네들은. 근데 그런 상태에서도 하나님이 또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걸 보면 정말 인내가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구나. 그렇게밖에는 받아들일 수가 없네요. 그리고 그들의 앞날이 보입니다. 뻔히 보여요, 앞날이. 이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서 얼마나 쉽게 부패해버릴 것인가. 확실하게 보이죠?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일에 마음이 좁아지고, 그래서 원망 불평을 잘해내는 사람, 잘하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지. 그냥 우리가 은혜 때문에 우리의 삶이 유지가 되는 것이죠. 얼마 가지 않아서 또 부패하게 될 겁니다. 이런 걸 성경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이 원망 불평은 아주 나쁜 습관이에요. 아주 나쁜 습관이고, 이런 모습을 우리가 떨쳐버리지 못하면 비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산다고 할지라도 그게 길이 영원토록 보장되지는 못할 것 같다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는 예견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아, 이거 조심해야 돼. 어떻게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으면서 그걸 하찮다고 말하냐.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이 구원을 하찮은 것으로 여기면 안 돼요. 은혜를 헛되이 여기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묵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는데요. 그 은혜를 하찮은 것으로 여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대답해 보세요. 은혜를 하찮게 여기는 사람 어떤 사람? 원망 불평이요. 감사하지 않는 사람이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사람이에요. 별것도 아닌 일에 아니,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뭐 이 세상에서 잠시 있다 사라지는 세상 속에 일어나는 일 가지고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원망 불평하고 말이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를 하찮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아멘. 여기서 묵상을 해야 돼요. 왜 원망 불평해 하나님한테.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아 이렇게 살아야지. 끊는 넓은 사람들. 별거 아닌 건 떨쳐버려. 중요하지 않아 이런 일들은. 어, 민수기 참 우리에게 소중한 거 가르쳐줍니다. 하여튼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마음이 좁아지지 않도록 힘쓰시기 바랍니다. 말씀 묵상 하나 하지 않고 하나님과 가까워지지 않으면요, 절대로 마음이 넓어질 수가 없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그렇게 좋은 마음을 가질 수는 없거든요. 음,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떨어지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지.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반복되는 죄악이라는 거 우린 주목해야 되고요. 반복하고 있어요, 계속. 자, 이런 원망 불평은 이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죠? 그 결과는 역시 육 절 여호와께서 불뱀을 백성 중에 보내셨다. 하나님이 보내주시잖아요. 원래 광야에는 불뱀이 있어요, 없어요? 광야에 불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원래부터 있어요. 광야에는 불뱀의 위험이 항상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동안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지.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죠. 이거 보호막을 딱 걷으니까 몰려드는 거예요. 그렇죠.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악한 원수마귀의 끊임없이 이 사탄의 도전이 있고 우리의 건강을 해치고 우리의 삶을 해치는 수많은 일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고요. 지금도 수많은 사고로 수많은 사람이 죽어가잖아요. 이런 위험에서는 언제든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지켜주고 계시는 거죠. 아멘. 느끼십니까? 신문에 이런 수, 뭐 수천 명이 뭐 태풍으로 수, 수천 명이 죽었다. 남의 이야기처럼 들리죠. 그게 우리의 현실이 될 수가 있어요. 언제든지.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삶의 현장에 있는 일이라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지. 아멘. 근데 거기다 대고 원망 불평을 해대기 시작하면 이 하나님의 보호막이 사라져요. 그러니까 불뱀이 덤벼드는 거예요.
보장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원망 불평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아주 싫어해요. 원망 불평하면. 아니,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먹고 은혜 받고 생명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사람이 하찮다고 하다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불뱀이 온다. 자, 이 음식을 우리가 영적 양식으로 한번 묵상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그죠? 매일 음식을 먹게 해주신 것도 은혜고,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배우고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건 소중한 일이지요. 아멘. 근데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을 하찮은 것처럼 여기십니까? 이 위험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예배 시간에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을 하찮은 일로 여겨요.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그보다 내가 더 중요한 일이 있거든요. 그래? 네가 그 일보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걸 그렇게 하찮게 여긴단 말이냐? 이게 위험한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이렇게 여기면, 이렇게 여기면 불뱀이 찾아옵니다. 불뱀이 찾아오는 것도 은혜입니다. 그렇죠? 찾아와야 돼요. 그래야 정신 차릴 거 아니에요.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나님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백성들이? 칠 절에 보세요. 이게 불뱀을 보내는 게 은혜라니까요. 어떤 반응이 있었습니까? 당신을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그렇죠. 이게 심각한 죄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이런 게 은혜예요. 또 회개할 수 있게 하시는 게 은혜입니다. 불뱀을 만나지 않으면 제일 좋고요. 그러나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뭐 이스라엘 백성이랑 우리는 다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저는 인내로 본 건데요. 마음이 좁아지고 인내의 한계에 부딪히니까 더 이상 인내하지 못하니까 원망 불평이 쏟아졌던 것이고, 그 결과는 이렇게 징계로 나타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징계에 나타난 뜻은 무엇이냐? 회개에 있습니다. 회개를 빨리 한 건 정말 다행한 일입니다. 잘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에게 부탁하네요. 중보기도, 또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이게 중요하네요. 뱀을 달았어. 보면 살리라. 바라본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뱀을 보라고 하셨어요. 왜 그런 방법을 사용하셨을까? 뱀을 보래요.
그 상황을 한번 들어가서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의 뜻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불뱀을 바라보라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불뱀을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야 됐을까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불뱀을 바라보면서? 바라보라 그랬잖아요. 야, 우리가 원망 불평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이 교훈을 얻어가는 겁니다. 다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원망 불평하는 일을 하지 말아야겠구나. 그냥 단순하게 쳐다보라는 뜻일까? 마음에 깨달으라는 거죠. 깨달으라는 겁니다. 그 불뱀을 보면서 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심각한 죄를 졌나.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야 되겠구나. 바라보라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그런 뜻일 거고, 바라본다는 것도 믿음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약속한 땅으로 인도하실 거다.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믿음을 갖게 하란 말이죠. 그래, 저 불뱀을 바라보는 순간 믿음을 가질 때 치료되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뭐예요? 인내의 한계에 부딪혔다는 얘기인데, 인내가 사라졌다는 얘기는 곧 믿음이 사라졌다는 거죠. 믿음의 문제. 그래서 저는 바라보라고 하는 것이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으로 묵상이 됐어요. 믿음을 좀 가져라. 응? 믿음을 가져. 믿음과 인내는 같은 단어입니다. 믿음과 소망은 인내와 같은 말이에요. 믿음, 소망, 사랑이 없는 사람은 절대 인내하지 못해요. 인내의 과정을 지난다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매우 중요해요. 끝까지 하나님께 대한 소망과 믿음과 사랑을 지켜가는 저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자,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셨죠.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 십자가에 달렸어요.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마다 사는 거예요. 바라본, 바라본다는 게 무슨 뜻이라고요? 믿는 자마다. 믿음을 일하는 거예요. 믿어야 영생을 얻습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다시는 불뱀에 물려 죽는 일이 안 생긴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 뜻이죠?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핵심 키워드는 믿음과 인내입니다. 우리가 언제 인내가 필요하다고요? 어떤 때 인내가 필요해요? 평상시에는 인내가 필요 없어요. 시련이 다가올 때 정말 참을 수 없는 시련과 어려움이 계속 중첩되어 오는 거죠. 막 원망 불평이 막 여기까지 올라올 때, 알았죠? 잊지 마세요. 그때 뭐가 필요하다? Paciencia. 이건 지혜로워야 돼요. 그래서 막 여기까지 올라올 때 그때 우리는 뭘 외쳐야 돼? Paciencia. 인내하라. 불뱀을 쳐다봐. 주님을 바라봐야지. 믿음으로 바라봐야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승리할 거야. 아멘. 그러니까 원망 불평 대신에 믿음의 말이 선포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아, 여호수아 갈렙처럼 이런 게 지혜죠. 지혜. 분명 우리는 인계, 인내 한계에 부딪히는 일들이 수없이 많을 거예요. 지금까지도 경험해, 경험해왔고 앞으로도 경험되어지겠죠. 천국 갈 때까지는 계속 될 테니까. 그러니까 악한 원수 마귀가 하는 일은 뭐냐? 예, 됐어. 인내 그만해. 네가 인내한 결과가 뭐야? 왜 맨날 너만 참아야 되는데? 그 목 쑤시는 거예요. 왜 너만 인내해야 되냐? 언제까지 참아야 되냐?